자, 그러면 이제 정치권으로 갈 텐데요.
네네.
지선이 끝나고 지선이 왔습니다.
음.
우리 지선이가 정리하는 지선의 이모저모.
네네네네.
예, 준비돼 있죠?
<laughs> 네. 일단은 어, 선거 결과 어제 나왔는데 매불쇼는 방송 쉬었잖아요.
음.
네.
그래도 되는 겁니까?
아, 죄송합니다.
선거 아, 네네네.
네.
아니, 선거에 좀 집중해 주시라 이런 의미였죠.
네.
<laughs> 네네.
네.
그래서 요즘 개표 방송이 좀 화려해서 저도 한번 매불쇼답게
음.
어.
B급으로 선거 이제 결과를 알려드리는 걸 준비를
어. 아, 좋습니다.
음흠.
해봤습니다.
아, 요즘 그 방송사 보면은 개표 방송 정말 사활을 걸고 있지 않습니까?
음. 뭐 캠핑도 가고 그러더만.
아, 뭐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아,
오늘 또 준비를 해왔어요. 네,
네네.
좋습니다.
저희가 좀 도와줘야 되죠?
네.
네, 제가 드린 게 있죠.
네.
이름하여 가슴이 웅장해지는 선거 결과인데요.
어.
<laughs> 자, 제가 이거 드렸던 이거 잘 가져가셔서
네.
네.
우리 민주당이 당선되면 우리 최 차장님이 파란색 펌프 준비되어 있죠.
예, 펌프
네.
펌프. 그리고 국민의힘이 당선되면 우리 청국장님이 빨간색 펌프질
있습니다.
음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조심해 주세요.
네.
네.
네네. 먼저 시, 이제 시, 실험 한번 해볼까요?
아, 좋습니다.
네.
세 번씩 펌프질 한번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뭐 민주당부터 가볼까요?
시...
아, 민,
아니요, 가, 아,
민주당 갑니다.
아 같이 가, 같이 갑니까?
같이 해요, 같이 해.
아, 같이 갑니다.
<laughs> 시작.
시작.
어때요?
어, <laughs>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아니, 가, 가슴이 너무 처졌네.
어휴.
아, 가슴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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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아, 형, 잠깐만.
잠시만, 좀, 너무 처져서 좀만, 좀만 올릴게요. 그만, 그만.
아, 가슴이 아, 밑으로 좀 빠졌어요.
아, 요즘 저 underboob이 유행이야.
네.
아, 좀, 좀
아, 가슴 빠졌어요.
언더,
처져가지고.
네.
아, 죄송해요.
underboob, underboob.
아, 자, 자, 자.
자, 아, 가슴이 너무 웅장해져서 아, 밑으로 빠졌습니다.
어.
네. 참고로 자, 아, 자, 그만합니다.
아, 그만, 그만.
예.
네. 자, 이거 내가 시킨 거 아니다.
어. 우리 이런 것까지 시킬 정도로 더러운 놈들 아닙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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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 놈들 아닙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선거 결과 한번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자, 그러면은 이, 예, 지선 결과 지선이가 전해드립니다.
네, 본격 가슴이 웅장해지는 선거 결과 함께 만나보시죠.
이게 뭐야?
터질 듯한 가슴으로 서울을 이끈다. 서울시장 국민의힘 오세훈 당선.
오세훈 당선!
오세훈.
아이, 쳐졌어, 쳐졌어.
오세훈 당선! <laughs>
경기도지사 민주당 김동연 당선.
아, 김동연 민주당 당선.
부푼 가슴을 안고 여의도로 입성한다. 인천 계양을 민주당 이재명 당선.
아, 민주당 당선.
아, 나, 나도 펌프질 하고 싶은데.
<laughs> 민주당 당선.
아이고. <laughs> 성남 분당갑 국민의힘 안철수 당선.
자, 국민의힘.
안철수구나.
왜 자꾸 쳐지냐. 가슴이 희망으로 부풀어 오른다. 부산시장 국민의힘 박형준 당선.
아, 박형준 당선됐어.
아, 나야, 나, 나, 나.
어.
대구시장 국민의힘 홍준표 당선.
홍준표 당선.
오케이.
그 외 민주당 당선 지역입니다. 광주시, 전북, 전남, 제주도.
<laughs> 광주, 전북, 전남, 제주.
자, 국민의힘 당선 지역입니다. 인천시, 대전시, 울산시, 세종시, 강원도, 충북, 충남, 경북, 경남.
인천이로구나. 대전이로구나. 울산도 됐어. 제주도, 강원도, 김진태, 충남. 에라.
터져.
<laughs>
이거 언제
전국시 도지사 열일곱 석 중 열두 석을 국민의힘이 가지고 가게 됐습니다. 오른쪽이 이렇게 큽니다. 아우, 네, 한쪽만 너무 커지니까 <laughs> 제가 좀 힘드네요.
아. 아, 십칠 시 열일곱 분의 광역단체
아,
아, 네.
중에.
네.
그만, 그만. 아우, 너무 불편하네요.
그만하, 네, 그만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불편합니다.
아, 수술 필요가 없네.
네. 아,
네네.
아.
아우, 너무 힘드네요.
자, 아, 사실 이, 이번 지선 결과 민주, 민주당 지지자들은 기분이 짜증이 많이 나 있거든요.
<laughs>
아, 오늘 다 풀렸어.
아, 근데 웃으면서 가시네.
<laughs> 다 풀렸어.
아, 네네네.
어, 아, 웃어,
와, 아직도.
아,
웃어.
와.
뭐든지 웃는 게 최고입니다.
어, 아, 웃어, 웃어. 많은 분들이.
와.
아, 민주당 지지자들도 웃어, 웃어.
제가 이 정도 컸다면 인생이 달라졌겠죠.
어.
<laughs>
와, 이거, 아, 이거 절대 시킨 거 아닙니다.
진짜 아니야.
예, 절대 아닙니다.
네네.
아우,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자꾸 하고 싶냐, 이거.
아, 그만하세요.
아, 네, 그만해야지.
저희 오른쪽이 너무.
근데 이제 앞으로
음.
네네.
민주당도 쇄신하고 잘해서 <laughs>
<laughs> 그러면 그러면 오늘 그 오늘
민주당도 쇄신하고 잘하면은 또 가슴이 웅장해지겠죠.
예.
끝날 때쯤 저 한 G컵으로 끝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민주당도. 네. 네.
마지막에.
예.
아, 고맙습니다.
지금은 작아지고 있습니다. 다시.
예.
네, 이 정도로
네네네.
아, 국민의힘 많이 이겼네.
정리하겠습니다. 알겠어요. 압승했어요. 압승.
아, 우파네, 우파.
예, 예, 자,
예.
이,
<laughs>
압승했습니다.
이 티로 말할 것 같으면 삼 년 전에
네.
예.
저희가 그 콘서트 때 나눠주셨던
아, 그렇지, 그렇지.
맞습니다.
매불쇼 티입니다.
네, 네, 네.
예.